네, 안녕하세요. 어, 케이톡스 구월점 원장 황태환입니다. 어, 레스노베 크리스탈은 오 세대 스킨 부스터로서 기존의 스킨 부스터와는 다른 키토산을 베이스로 한 스킨 부스터입니다. 기존에는 키토산을 피부 내로 침투시키는 방법이 굉장히 어려웠는데요. 레스노베 크리스탈은 엘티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엘티지 기술이란 피부 바깥에서는 액체, 그리고 피부 내로 주입됐을 때는 걸쭉한 겔 형태를 가지고 있는 기술로서, 키토산이 피부 내로 주입이 되면 걸쭉한 겔 형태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효과를 조금 더 오래 볼 수 있고, 겔이 주변의 조직들을 자극해서 콜라겐 재생성을 유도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키토산은 많이들 알고 계시겠지만 가재나 게와 같은 갑각류의 외골격에도 있으며 버섯의 이제 세포벽에도 있는 물질입니다. 키토산은 어, 피부 내로 주입이 되게 되면 우선 미백, 그리고 항염, 항균 등의 효과가 있으며 상처 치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일제에는 키토산을 주성분으로 하고 있고요. 이제에는 알란토인, 나이아신아마이드, 히알루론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성분들은 수분 공급 및 미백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키토산에 의한 알레르기 반응은 트로포마이오신이라는 성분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이 유발될 수 있는데요. 레스노베 크리스탈은 제작 공정에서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트로포마이오신을 대부분 제거하였기 때문에 알레르기 반응은 안심하시고 시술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레스노베 크리스탈은 일제와 이제를 같이 믹스하여 사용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진피 내로 침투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오토 엠티에스나 니들 알에프 같이 구멍을 내고 진피 내로 솔루션을 흡수시킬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오토 엠티에스를 우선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토 엠티에스로 얼굴에 미세한 구멍을 진피층까지 낸 후 솔루션을 도포하여 흡수시켜준 후 엘디엠 등의 초음파 장비를 통하여 진피 내로 흡수시켜주는 방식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레스노베 크리스탈 얼굴 시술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환자분 오늘 어떤 고민 때문에 오셨나요?
네, 제가 그 피부가 얇고 예민하기도 하고요. 환절기 때 좀 예민해서 뒤집어지기도 하고 건조한데 좀 건강하게 피부를 좀 재생시키고 싶어서 왔어요.
네, 레스노베 크리스탈이 수분 공급에도 영향이 있고 피부 재생에도 영향이 있어서 오늘 시술 받으시면은 한층 건강한 피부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시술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통증은 어떠세요?
음, 통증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아프지 않아요. 네.
네. 레스노베 크리스탈은 키토산을 주성분으로 한 스킨 부스터라서 피부 재생 그리고 상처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되는 스킨 부스터입니다.
다음 환자분은 등드름 때문에 고민이 많은 환자입니다. 레스노베크리스탈은 항염, 항균 작용이 있기 때문에 등에 난 여드름이나 가슴에 난 여드름에 효과가 많습니다. 저희는 레스노베 크리스탈을 진피층까지 원활하게 흡수시키기 위해 포텐자 펌핑 팁을 이용하여 시술하고 있습니다. 포텐자 펌핑 팁을 이용하여 시술을 하면 통증도 적고 침투도 잘 되기 때문에 효과가 많이 좋습니다. 저희 이제 시술할 건데 많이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크게 통증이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음.
여름이라서 나시를 입고 싶었는데 등에 이렇게 여드름이 나서 사실 신경 쓰여서 옷을 좀 못 입었었거든요. 근데 치료받고 나아지면은 좀 자신 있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시술 효과는 삼, 사일부터 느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삼 주 간격으로 일 회만 받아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유지치료를 위해서 육에서 십이 주 간격으로 일 회씩만 시술 받으시면은 그 효과를 더욱더 느끼실 수 있습니다. 레스노베 시술 후 주의사항은 특별히 없습니다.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게 레스노베크리스탈 시술입니다. 하지만 엠티에스, 니들 알에프 등의 시술이 동반되기 때문에 보습과 진정관리에는 유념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 세대 스킨부스터인 레스노베 크리스탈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내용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